호랭아, 아줌마 아직 준비도 안 했는데 왔어? 소리도 안 났는데? 아, 그랬어? 이리 와. <laughs> 맘마 줄게. 우리 불러볼까? 겨울 이뻐. <laughs> 아이고 이뻐. 크림이도 왔어. 크림이 아줌마 밑에 있지? <laughs> 아이고 이뻐. 아이고 맘마 먹자. 아이고 맘마 먹자. 아줌마 맘마 줄게. 오늘 위치가 바뀌었네. <laughs> 얼른 먹어. 빗질 좀 하자. 빗질 좀 하자. 거봐, 너 엄청 좋지? 너 자꾸 도망가니까 밥 먹을 때 하는 거야. 아이고, 제 풀. 아, 이뻐. 밥 먹을 때가 제일 이쁘네. 크림이 빗질 좀 하자. 응? 너, 아유, 저 도망가는 거 봐, 있지. 그래서 겨울이? <coughs> 크림아, 빗질 좀 하자. 크림이가 얼마나 나오나 한번 볼까? 털이. 아우, 크림이는 아주 그냥 착해. 아우, 내 털이 떡 졌어? 아우, 털 나오는 거 봐. 너 잠깐만 있어봐. 아유, 씨, 털이 왜 이렇게 나와? <laughs> 이쁜 짓 하는 거야? 아우, 털. 아니야, 가만 있어. 가만 있어. 아줌마한테 비비면 안 돼. 지금 털 빠져서. 너 아까 비벼갖고 아줌마 털 천지야, 바지에. <laughs> 어우, 시원해. 어우, 시원해. 어우, 시원해. 어우, 시원해. 어우, 시원하지? 여기 해줄까, 여기? 목 밑에 해줘도 시원해. 힘이 진드기 하나 잡았어. 아유, 야, 물 있는데 왜 그거 먹냐. 참, 쟤. 아우, 겨울이도 한번 만져봤어야 되는데. 호두도 그렇고.
얘네 밥 먹었나 보네. 응? 아, 나한테 관심 없는 거 보니까 밥 먹었어. <laughs> 너 뭐야? 밥 내놔? <laughs> 오늘은 둘둘 먹는 거야? 둘둘. 아유, 둘이 같이 먹으니까 이쁘네. 밥은 같이 먹어야지. 그치? 예뻐. <laughs> 예쁘나? <laughs> 예쁜이 신났네. 아, 이뻐. <laughs> 앞에서 볼일 보는 거야? 신웃는 거야? 반장한다. <laughs> 아, 맘마 안 먹어? 쟤 뭐 먹었구나. 그럼 아줌마 갈게. 아이고, 졸려 졸려. 누구야? 코코야? 아니야, 아니야. 네코? 니코? 이리 와. <laughs> 네코야. 얼른 와. 아유, 왜 풀밭도 그렇게 다녀. 얼른 와. 얼른 와. <laughs> 풀이라 못 지나오겠지. 많아서 풀이 높아가지고. 얼른 와. 아우, 이뻐. 얼른 와. 얼른 와. 맘마 먹자. 거기 왜 들어가 있어? 어, 코코 온다. <laughs> 얼른 와. 얼른 와. 아유, 풀이 잔뜩 있어가지고 그냥. 코코 온다, 코코. 이리 와. 아, 아, 이뻐. 아, 이뻐. 아유, 니코를 요즘에 또 못 봤어. 니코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아. 아. <laughs> 아유, 잘 먹는다. 그렇게 들어가. 아유, 앞에 안 보여. <laughs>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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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네. 나왔어. 아이고, 아이고, 잘했다. 인사해. 둘이 인사. <laughs> 밥 먹자, 밥 먹자. 맘마 먹자. 응? 밥 먹는 게 왜 이렇게 이쁘니? 어, 웬일이야 오늘 코코 밥 엄청 먹네. 먹어. <laughs> 둘이 먹으니까 너무 이쁘네. 이러고 먹으니까. 아, 이뻐. 내 코 일로 와. 아이, 착해. 이리 와. 아, 이뻐. 올라와. <laughs> 네가 응?
<laughs> 코코야. 쟤 다리가 왜 그러냐 또. 걷는 게 왜 그래? 괜찮았잖아. 안 아플 텐데. 다 났을 텐데. 네코야, 조심해서 잘 다녀. 어? <laughs> 이뻐. 다리 아팠던 기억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. 천천히 다녀. 다 났는데 네가 그 기억이 심했나 보다. 아픈 기억이. 응? 코코야, 언니랑 같이 다녀. 맘마 먹어. 맘마 먹자. 어? 맘마 먹자, 아가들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자다 일어났어. 맘마 줄게. 얼른 와. 맘마 그 앞에 있어. 맘마 찾자. 어휴 착해. 아 이뻐. 맘마 먹자. 어? 타코 어디 갔어? 타코. 나와 있어? 맘마 줄게. 기다려. 새 가족 밥 먹네. 아줌마가 좀 넓게 펼쳐주고 올걸. 아유, 겁이 많아서. 이제 밥 주기 시작한 애들은 그릇 해주면 밥을 안 먹어가지고. <laughs> 이리 와, 맘마 먹어. <laughs> 아줌마 가야 먹을 거야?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<laughs> 아유, 잘 먹어. 아줌마가 밥 많이 줬지? 너 혼자가 아닌데? 어? 어디 갔냐? 타코도 안 보이고. 타코 애기 낳나? 이렇게 안 보이지? 아 이뻐. 아유, 잘 먹네. 많이 컸네. 얼른 먹어. 아유, 아줌마랑 좀 친해지자. 그래, 밥 먹기가 좀 쉽지. 에이, <laughs> 네 마리. 쟤 애기 낳나? 티코야. 티코? 티코. 티코야, 일로 와봐, 너. 아우, 이뻐. 잘 먹네. 밥 더, 여기, 나중에 여기 밥 좀 더 많이 놔줘야겠네. 지금 엄청 많이 놔준 건데. 아이, 귀여워.
아, 너무 이쁘다. <laughs> 너무 이뻐 보인다. 아유, 밥 먹고 기분 엄청 좋아졌네. <laughs> 아, 이뻐. <laughs> 아줌마랑 좀 친해지자. 어? 아가, 아줌마랑 친해져. 어? <laughs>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<laughs> 아이, 이뻐. 아유. <laughs> 기분 좋아졌네. 아이, 기분 좋아졌어. 아유, 이뻐. 아이, 이뻐라. 아이, 이뻐. 얼른 먹어. <laughs> 아이, 이뻐. 다 먹었어? <laughs> 아이, 이뻐라. 아이, 이뻐. 응? <laughs> 너무 이쁘다. 아. <laughs> 아줌마 지키고 있는 거 봐. 응? 아줌마 지키고 있는 거 봐. 밥 다 먹었니? 아이고. <laughs> 야, 밥 먹었어? 찐코? <laughs> 더 먹어? 더 먹네. <laughs> 다 먹을 거면서 그냥 안 먹는 척하고. 많이 먹어? 좀 해야겠어. 털이 왜 이렇게 많이 빠지니? 먹어. 빗질, 밥 먹으면 빗질 해줄 거야. 밥 먹어. 먹어. 먹고 나서.
밥 먹을 거면서 그냥. 친구야, 언니들이랑 같이 다녀. 혼자 있지 말고. <laughs> 너무 좋은가 보네. 오늘은 평탄하게 하루가 지나가네. 진짜 아줌마한테 왜 이렇게 비벼? 물이나 먹어, 아가씨. <laughs> 찐코야. 아유, 가슴에 진드기가 한 마리 있었어. 겨드랑이. <laughs> 아이고, 뛰고 나니까 시원하지 너. <laughs> 아줌마 갈게. 아, 너도 한번 가슴 봐야 되는데 얘는 가슴을 못 만지게 하니까. 진드기 있어. 친구들 진드기 잡아줬어. 땅콩이 잘 지냈어? 땅콩아. 아우 이뻐. 아 이뻐. 아줌마 알고 뛰어오는 거야. 다리 왜 이렇게 이쁘니? <laughs> 앞에 하얀 무늬 두 개가 너무 귀엽다. 너무 이뻐. <laughs> 그래도 밥 먹을 때, 턱이랑 가슴 만져보니까 진드기는 없네. 응? 한 번 더 그래도 만져봐야 될 것 같아. 아줌마가 너를 샅샅이 뒤져야겠어, 몸을. <laughs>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. 엄마 먹어. 그것만 먹어. 많이 먹었어? 어디 가? 너 어디 가는지 아줌마 구경해도 돼? <laughs> 아, 거기 가는 거야? <laughs> 아줌마가 너무 강압적으로 진드기 있나 없나 확인했지? 그래서 짜증났지? 응? 그래도 해야지 어떻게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어떻게 해. 그래도 진드기 봐야지. 아줌마가 너무 강압적으로 봤어. 그치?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. 아줌마 갈게. 아유, 다리 뒤에 또 상처가 있네. 조심해서 잘 다녀. 그 상처난데 너무 핥지 마. 안 돼. 핥으면. 아, 저 약을 좀 뿌려야겠다. 안 되겠다. 약을 좀 뿌려야겠어. 잡아서. 뿌리려고 그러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. 못 잡아, 못 잡아.